이 세상에서 제일 귀하고 값비싼 것이 뭐냐고 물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이아몬드라든가 황금일 것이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것은 매우 귀하고 또 다이아몬드라든가 금은 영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인간에게 있어서 정말로 귀하고 값비싼 것은 이 세상에서 적게 나오고 귀한 것이 아니고 가장 많은 바람인 것입니다. 즉 사람이 숨쉬는 공기인 것이죠. 두 번째로 제일 귀하고 값비싼 것은 물인 것입니다. 이 지상의 칠십 퍼센트를 덮고 있는 물이, 즉 바람과 물이 사람에게는 가장 귀하고 가장 값비싼 것입니다. 만약에 바람, 공기가 단 십 분만 끊어져도 이 세상에 살아날 생명체는 거의 없습니다. 물을 한 십 일만 먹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귀하고 값비싼 것은 이 세상에 가장 많고 가장 흔한 것이 제일 귀한 것입니다. 제일 값비싼 것이 되는 것이죠. 이 지구 전체를 덮고 있는 바람과 물이 왜 그렇게 귀하냐? 이 지구와 생명체의 순환 시스템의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지구도 돌아야 되고 또 생명체도 돌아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순환시켜 주는 것이 바로 바람과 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람과 물 하면은 풍수가 무슨, 무슨 떠오릅니다. 풍수 하면은 대부분이 산소 자리를 본다든가 뭐 집자리를 본다든가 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풍수라는 것은 그 바람의 흐름, 물의 흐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람의 흐름에 따라서 물이 흐르고 물의 흐름에 따라서 바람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형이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기운이 모이고 물이 모이고 하는 것이죠. 물이 끊어진 자리는 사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이 충분한 자리는 기름진 땅이 되는 것이죠.
젊, 젊고 건강할 때는 바람과 물이 충분하기 때문에 피부가 부드럽고 수분이 충분하게 매우 건강한 상태가 되는 것이, 것이지만은 나이가 들어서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은 사막과 같이 피부에 각질이 생기고 냄새가 나고 여러 가지 염증성 질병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병명의 모두가 만 이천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순환기성 질환입니다. 순환기성 질환이라는 것은 원인도 모를 뿐더러 지금까지 해답을 찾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망 원인 일 번 암이라든가 심장질환이라든가 뇌졸중, 뇌질환, 또 당뇨, 고혈압, 사망 원인 일, 이, 삼, 사 순위대로 전부 다 순환기성 질환인 것입니다. 순환기의 쥐-, 순환기의 주역이 바람과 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순환기성 질환에는 호흡하는 것, 바람과 물 잘 먹는 것, 음식 먹는 것으로서 모든 병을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바람과 물만 잘 통하면은 순환기성 질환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숨을 잘 쉬고 음식을 잘 먹게 되면은 암이라든가 당뇨라든가 뇌질환 이런 병 자체 근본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과학과 의학이 이렇게 발달했지만은 암의 원인을 모릅니다. 뇌질환의 원인을 전혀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원인이 바람과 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밝혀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밥 잘 먹고 마음 잘 먹으면은 병 걸릴 일이 없지만은 지금과 같이 음료수라든가 사이다라든가 콜라라든가 이런 것으로 물을 대신하기 시작하면은 순환기성 질환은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당뇨를 걱정하지 마시고 뇌질환을 걱정하지 마시고 치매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람과 물을 잘 다스리면은 조금도 걱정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재유행하면서 유럽권에서는 아주 심각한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만 이 년째 코로나로 인해서 봉쇄되는 사회를 이 전체 지구가 겪고 있는데 지금 삼 년째 되면서 다시 또 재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백신을 대부분이 맞았지만은 뭐 돌파 감염이다 뭐다 해가지고 그 백신으로 막을 수가 다 있겠습니까? 백신은 또 부작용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우리가 코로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순환기성 질환 문제를 얘기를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면역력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래전부터 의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뭐 비타민이 부족하다. 그래서 비타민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또는 뭐 음식물 조절을 해야 된다. 또는 뭐 영양제를 먹어야 된다. 뭐 한약재를 써야 된다. 운동을 해야 된다. 정말로 많은 얘기들을 들어왔습니다. 면역력이 무엇일까요? 면역력은 역병에 대처하는 힘입니다. 역병이라는 것은 전염성 질환입니다. 즉 바이러스라든가 박테리아라든가 병원성 균에 의해서 옮기는 병을 역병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지금 코로나가 번지고 있는데 지금 갑작스레 비타민을 먹는다고, 또는 뭐 약제를 먹는다고, 또는 지금 운동을 시작한다고 그 면역력이 생기겠습니까? 물론 미리 준비해서 건강한 사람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건강하지 않는 상태에 있다고 볼 적에 지금 어떻게 면역력을 갑작스레 세워서 이 역병에 대처할 수 있겠습니까? 백신으로 다 막지 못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성 질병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면역력의 중심은 무엇일까요? 면역력은 단순히 비타민이나 약물이나 음식이나 운동이나 물론 그것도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면역력의 중심은 짜게 먹는 것입니다. 소금을 비롯하여서 간장, 된장, 고추장 충분히 짜게 하여 먹어보십시오. 바이러스성 또는 세균성 질환은 짜은 데 앞에서는 일어설 수 있는 병원균이 없습니다. 소금 뿌려보십시오. 견뎌낼 병원균이 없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번에 병원에 면회 갈 일이 있어가지고 두 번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였습니다. 저는 물론 감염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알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사하러 가기 전에 목구멍에 죽염을 약간 묻히고 코에 죽염을 약간 묻힌 상태에서 검사하러 갔었습니다. 전혀 나오지 않죠. 소금 묻힌 자리에 바이러스가 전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까지 의학계에서 말한 저염식이라든가 싱겁게 먹으라는 것은 인간을 질병의 구렁이로, 구렁텅이로 몰아넣은 제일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질병의 골짜기로 몰아넣었고 많은 병원, 병원, 병원에 많은 병으로 고통받게 한 제일 원인이 싱겁게 먹는 것입니다. 저염식인 것입니다. 짜게 드셔야 됩니다. 짜게 먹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물을 먹게 됩니다. 물을 먹게 되면은 물이 가는 자리는 바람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바람은 물을 따라갑니다. 그와 같이 되면은 몸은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전염성 질병이라는 것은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특별한 것 아닙니다. 요즘은 with 코로나 이래가지고 코로나를 일반 독감과 같이 감기와 같이 생각해야 된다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작년 초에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단순한 감기 바이러스에 불과합니다. 소금으로, 간장으로, 된장으로, 고추장으로 한국의 위대한 장염류를 가지고 충분히 맛있게 짜게 해서 먹어보십시오. 그런 바이러스는 코 안에, 목 안에 기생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물과 또 바람 또는 소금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잘 먹어야 할까요? 몇 년 전부터 우리는 여러 의사 선생님들로부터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습니다. 뭐 식사 전에 뭐 한 시간 전에 먹어야 된다. 또 식후 두 시간 후에 한 컵을 먹고 또 뭐, 뭐 몇 시간 후에 또 몇 컵 먹고 해서 하루에 뭐 열여덟 컵 이 리터를 먹는다. 또는 뭐 소변 색깔이 흰색이 되도록 먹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구태여 그렇게까지 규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복잡한 사회생활에서 뭐 시간 맞춰 물 먹을 그런 한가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 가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은 나이가 들수록 잠자기 전에 꼭 물을 먹어야 됩니다. 옛날 어른들이 자리끼라 해가지고 머리맡에 물을 두고 자는 것은 정말 과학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이 들수록 잠을 자면은 혈액이 돌면서 피떡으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흡이 느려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전에 물을 먹는다는 것은 피의 순환을, 혈액의 순환을 도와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꼭 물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물을 먹는 것입니다. 몸속에 독소 분해가 되지 않고 가득 차 있는 그 독소를 물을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빨리 배출할 수 있는, 또 혈액을 풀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일어나자마자 먹는, 마시는 물 한 컵입니다. 자기 전에 물 한 컵, 물 한 컵이 아니고 맞게 드십시오. 일어나서 알맞은 양을 드십시오. 그 두 가지만 명심하시고 드시면은 다른 때는 먹고 싶을 때 얼마든지 소금 먹은 만치, 간장 먹은 만치 먹게 됩니다. 편하게 그래 드시면 됩니다. 특히 잘못된 것은 소변 색깔을 보고 먹으라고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지극히 잘못된 것입니다. 젊었을 적에는 우리가 술을 먹는다든가 또는 일을 심하게 하고 나면은 뒷날 오줌이 노란 색깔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금방 흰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젊은 사람이 오줌이 노란색이 나왔다고 금방 물을 뭐, 뭐 바가지처럼 먹어야 되겠습니까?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줌이 노란색, 흰색이 되도록 먹어야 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 들고 병든 사람들입니다. 끊임없이 노란색의 오줌이 나오고 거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왔는 것이겠죠. 그런데 오줌 색깔이 노랗게 이미 변한 사람들, 거품이 나오기 시작한 사람들을 색깔이 변하도록 먹으라는 것은 큰일 나는 일입니다. 그렇게 먹는다고 오줌 색깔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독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다치죠. 나이 들고 병이 들어서 오줌 색깔이 변하기 시작한 사람들은 물보다 치료를 먼저 해야 됩니다. 물을 먹고 오줌 색깔이 변할 수 있도록 먹으면 정말 큰일 난다는 것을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목나무에 물을 준다고 고목나무가 물을 잘 흡수해 올리지를 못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미 나무의 모든 세포가 분해되고 물을 흡수할 수 있는 기능을 잃었기 때문에 고목이 되고 나면은 물을 주어봤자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을 사람에게 그대로 대입하면은 병들고 나이 들면은 물을 많이 먹어봤자 큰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든 호흡이든 소금이든 젊을 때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처럼 암이라든가 당뇨라든가 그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순환기성 질환이라는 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부득이 나이도 들고 병도 들었는데 지금부터 시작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꼭 먼저 소금을 먹어야 됩니다. 짜게 먹어야 됩니다. 짜게 먹는 자리에 물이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소금을 드셔보시고 간장을 많이 먹어보십시오. 그러면 물을 먹히게 되고 세포에 서서히 조금씩이라도 흡수가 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각질이 생기고 또 몸에서 냄새가 나고 또 질병이 드는 염증성 질환 모든 것은 물 부족으로 인해, 인해 첫 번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소금을 많이 드시고 물을 먹어보십시오. 비록 고목나무를 할지라도 천천히 서서히 확실하게 좋아지게 됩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먹을 필요 없이 젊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간다는 마음으로 하면은 나중에 정말 웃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까지 말씀으로서 물과 소금으로 두드러기 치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